그렇지.
됐어요.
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굿타임즈 썰레발입니다. 우리 썰레발이 그냥 아주 우리, 우리 그 김금호 기자님 덕분에 아주 인기가 많습니다. 요즘 오늘 <laughs> 어, 이십일 대 대통령 선거, 본격적인 이제 선거가 오늘부터잖아요.
예.
아, 그래서 사실 이제 중앙 대통령 선거를 하다 보니까 저번에도 음. 이야기했지만 지역에 대한 어떤 그 소식이라든가 이런 게 사실은 좀, 어, 큰 이슈는 사실상 되고 있지는 않아요.
네.
네네. 그래서 이제 오늘도 우리가 썰레발 그냥 뭐, 어, 어, 어떤 문제점을 지적하고 뭐 개선되게끔 지금까지 쭉 이렇게 좀 많이 했었는데, 음. 오늘은 이제 오월 가정의 달을 맞이해서 우리 청소년들한테 아주 좋은 프로그램이 있는 그 프로그램이 너무 홍보가 안 된 것 같아서 좀 그 부분을 좀 한번, 어, 어, 홍보를, 어, 해주면 어떨까 생각해서 우리가 한번 또 기획을 해봤죠.
네. 네. 그렇죠.
네네.
썰레발을 한번 쳐봐야죠.
네네. 자, 오늘은, 어, 주제가 어떤 겁니까? 한번 제가 물어보겠습니다.
예. 동글이라고 들어보셨습니까?
동굴.
예.
아, 산, 산에 있는, 아, 아, 예.
동글. 동글이 아니고, 어, 동글.
아, 동글.
<laughs> 예.
아, 글.
예.
글? 글은 뭐 글이다.
그렇죠.
동그랗게 그리다.
예, 동, 동네를 그리다라는 뜻이랍니다, 이게.
뭐 이런 뜻 아니? 아, 동네를 그리다.
예, 동네를 뭐 이렇게 그리다.
아, 근데 그 동굴이 뭐 어떤 그 프로그램인데 청소년들한테 그렇게 유익합니까?
이게 그, 예, 그, 그 성남시에서 그 성남시 그 청소년 청년재단에다가 위탁을 했답니다.
네.
이 시설을.
네네네네. 네.
그래서 수진동에는, 저희 수-, 수정구에는 수진동굴이 하나 있고, 어, 중원구에는 은행동글.
네네.
예, 딱 두 개 가지고 운영을 되고 있습니다.
아, 예, 예. 아, 지금 현재 그럼 분당구는 없습니까?
예, 분당구는 없고 두 개가, 예, 예, 그렇죠.
아, 수정구만, 아, 지금 있는, 있는, 있는 거네, 그러면?
예. 예, 그러니까 성남시 청소년 청년재단. 이게 말하자면 이제 명칭이 바뀌어서 우리 시청자가 잘 모를 수 있어갖고, 전에 말하자면 성남시 청소년재단입니다.
아, 네. 네.
예, 뭐 간단히 말해서 수정구 청소년 수련관, 막 이런 데가 지금 명칭이 다 바뀌었습니다.
네네네. 네. 그러면 수진동굴은 그 지금 명칭 바뀐 그 수정유스센터 거기서 어, 어, 관리하고 있고, 은행동굴은 중원, 중원 유스센터인가요?
예. 정유스센터, 예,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어, 은행 유스센터.
아니면 은행?
아니요. 그 은행, 은행이 또 있습니다.
아, 아, 그래요?
예, 중원구 청소년 수-, 그 옛날에 센터 이렇게 있었는데 이게 아니고 은행 유스센터가 또 따로 있습니다.
음, 음, 음. 네네네. 네네, 네. 아, 그래요?
별도로. 예.
아, 그리고 그 두 군데에서 지금 위탁 운영을 하고 있는데, 자, 그러면 위치는 한번 알려주세요.
예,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예, 그렇죠. 시에서. 그, 예, 그렇죠.
위치를 좀.
그죠.
예.
저 홍보를 많이 해드려야 되니까.
네네네.
수정동굴은, 수진동글, 수정구에 있는 수진동굴은 푸쿠,
음. 아, 그 중파 사거리 있는데.
뷔페, 스시 뷔페. 예, 거기에 위치해 있어.
네네, 네.
쿠쿠 건물 이 층에 있습니다. 예, 그거 많이 이용해 주시고, 한 백오십 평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아, 평? 평수는 얼마 정도 되나요? 오, 오, 그래요?
엄청 커요. 예, 다, 한 층을 다 쓰는 거 있습니다.
한 층만 다 쓰는 겁니까? 네. 그럼 은행동굴은요?
은행동굴은 을지대학교 정문 건너편, 그게 오 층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네네. 네네네.
그, 그 옛날 그 주유소 건물, 그 새로 그 건물에 있는데, 여기 통째로, 통째로 다 쓰고 있습니다.
네네. 네. 아, 그래요.
예, 예.
자, 그러면은 그 지금 그 수진동굴과 은행동굴이 음. 지금 그 하는 게 어떤 프로그램이 있는 겁니까?
이게 이용할 수 있는 그 제한이 있어요.
네네.
이게.
네네네.
그래서 초등학, 유치원생, 초등생, 중학생, 고등학교, 대학생까지 그 무료로 이용하면서 이게 청소년들이 와서 쉴 수 있고 쉼터, 자기가 일할 뭐 갑자기 컴퓨터 할 일이 생겼으면 컴퓨터 방도 있고, 예, 화면에 나옵니다.
음, 음, 음. 네네네. 음, 음. 네네. 아, 지금 화면, 화면 나오네요?
이게, 이게 아주 잘 해놨습니다.
네네네. 아, 저렇게 저기 뭐, 그, 어, 뭐 만들기도 하고, 어, 부모님들하고 같이 만들기도 하고, 또 그, 네네.
이게. 예, 부모님들하고 같이 와서, 예, 그 진행자가 있습니다. 각 방에 또 보니까 그 유- 유스센터에 근무하는 뭐 직원인 것 같습니다.
네. 어, 이 놀이도 있고, 아, 예, 예, 예.
예, 아주 잘 해놨어요. 예. 예, 보시면은 이렇게 이렇게 먹는 것도 자기네들이 직접 만들어서 이렇게 체험할 수 있는 공간도 있고 그럽니다.
그러면은, 네네.
이게.
어, 아우, 좋네요.
예, 엄청나게.
어, 인기 많을 것 같은데?
그리고 이거는 또 이제 수진동굴입니다.
어, 이용객 수가 좀 어떻게 돼요, 그러면?
여기는. 그래서 저희가 지금 홍보하는 겁니다.
아, 그래요?
너무 이용객이 없어가지고.
네네. 예.
이게 평일 오십 명밖에 안 된답니다.
어. 아, 평균적으로?
평균적으로. 너무 이용객이 없어서
학생들이 학교를 가서 그런 건가요?
그 저녁까지 하는데 잘 모르겠고 주말에만 한 백오십 명 정도 이용을 지금 하고 있다고 합니다.
어, 그럼 수용 인원은 뭐 백오십 명 이상도 된다는 거네요, 그죠?
이게. 예, 그렇지. 한 백오십 명 정도 이상은 충분히 가능하다고 봅니다.
어, 오면은 뭐 제한, 뭐, 뭐 이렇게 제한 시간 있고 뭐 그런 건 아니죠.
이게. 예, 없습니다. 예, 자기 들어올 때는 출, 출석부 같이 이렇게 또 이게 적는 것도 있더라고요.
아, 편할 때. 어, 어.
이렇게 어디 누구 이름 뭐 이렇게 적고 하더라고요.
네네네. 음, 음.
보니까.
아, 그렇게.
예.
그러면은 그 동굴 운영 시간은 어떻게 되는 거예요?
이게 오전 열한 시부터 평일입니다.
네.
평일 오전 열한 시부터 여덟 시까지, 저녁 여덟 시.
네네. 네네네.
토요일은 아침 아홉 시부터 저녁 여섯 시까지.
아, 그래요?
일요일은 휴무입니다. 예, 예, 정기 휴무고.
아, 일요일은 휴무고.
예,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네네. 그러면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는 무료로, 어, 그 청소년들 이십이 세까지, 어, 이십이 세까지는 무료로 다 이용하실 수 있다는 거죠.
예, 개방이 됩니다. 예, 예. 이용했어요. 예, 예. 뭐 공유 주방도 돼 있고, 배고프면 와서 라면도 끓여 먹어도 뭐 다 됩니다, 여기는.
네. 아, 그래 뭐 청소년들을 위한, 어떻게 보면, 어, 어, 동네, 동네 청소년들을 위한 공간을 만드는 건데,
공간입니다, 하나의 공간. 예, 예. 우리 옛날에 말하면 아지트.
어, 아지트.
<laughs>
어, 근데 이제 뭐, 뭐 수정구 하나, 중원구 하나 이렇게 돼 있는데, 이게 좀 홍- 홍보가 되고 그러면, 근데 이게 예산이, 그러면 좀 꽤 많이 들어갈 것 같은데 어떻게 되나요, 예산이?
하나, 예, 예. 아직 홍보가 덜 됐습니다, 아직. 예. 이게 예산이 지금 한 이억 사천씩 각 예, 동굴별로 이렇게 책정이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아, 동굴별로? 그러면 한 사억 팔천 정도 되겠네요?
예, 그렇죠. 예.
어,
이거 좀 팍팍 더 들어가야 되는데 이용객이 더 많아서 많이 좀 했으면 좋겠습니다.
네네.
이게, 이게 가정의 달을 위해서 이게 하는데 이용객이 좀 모자라니까 이게 보시면 홍보 좀 많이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네네. 네. 이거 아니 취지가 아주 좋은 것 같아요. 제가 이제 잠깐 이렇게 동굴이라는 부분을 좀 좋은, 어, 가정의 달을 맞이해서 청소년들을 위해서 좋은 프로그램이 있고 이런 데가 있다는 취지에서 우리 김금호, 어, 기자님께서 이제 취재를 하셨잖아요.
예. 예.
그래서 이제 그 강사분들하고도 이야기하고 그 근무하신 분들하고 이야기했는데 제가 좀 이렇게 찾아보니까 자, 이게 그 사실상 청소년들만의 쉼터, 어, 휴식처라고 생각, 어, 하는, 하면 될 것 같아요.
예. 예, 그렇죠. 예. 예.
그래서 이게 지금, 어, 사실상 이제 그, 그 은행동굴과 수진동굴이 이게 이천이십삼 년 사월 일일 날 은행, 그 저 은행동굴이 먼저 일 호점으로 생겼고, 일 호로 생겼고, 그 다음에 수진동굴이 지금 같은 해 구월 일일 날 문을 열었거든요.
아, 예. 예.
근데 이제 본래 취지는 이제 도심 간 격차 해소하고 균형 있는 청소년 공간을 위해 조성한 게 이제 목적인 것 같은데, 이게 한 이 년 정도 흘렀는데, 이게 사실상 이렇게 좀 많이, 어, 이용객들이 좀, 어, 부족한다는 거는 좀 홍보가 좀 덜 된 것 같아요.
홍보가 덜 된 거죠. 예. 덜 된 거죠.
그래서 좀, 어, 우리 그 김 기자님께서, 어, 판단했을 때, 아, 이렇게 좋은 거는 많이 좀 홍보를 해서 저 청소년들이 많이 이용할 수, 어, 이용하고, 아, 이런 거에 또 뭐 이용, 어, 청소, 이용 청소년들이 많아서 예산이 더 들어간다면 또 예산을 그만큼 또 투입을 해야죠.
예. 예. 많이 와야죠. 와야, 와서, 예. 더 늘리면 되는 거고.
그죠? 그리고, 어, 그리고 이게 또 잘 되면 또 뭐 이렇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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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어, 단위로 뭐 나가도 되고, 뭐 권역 단위식으로 해서 이렇게 나가는, 죄송합니다.
동굴 하나 더 만들면 되는 거죠. 예. 각 구에 뭐, 동해 하나씩 만들어도 되고.
핸드폰이 진동으로, 아, 제가 진동으로 안 해놨습니다. 죄송합니다. 아, 이게 저도 이제 하다가 이렇게 영업도 해야 돼서 <laughs> 어? 핸드폰을 가지고 있는데요. 죄송합니다. 아, 하여튼 뭐 이 프로그램이 좀 괜찮은 것 같아요. 어, 하여튼 프로그램에 대한 어떤 그 자세한 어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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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프로그램이 있는지 조금 이야기해 줄 수 있을까요?
이거 각 그, 이렇게 지금 하는 것 같이 보시면은, 아까 보시다시피 이렇게 각 팀원들이 있더라고요.
네. 음. 네네네.
뭐, 과자를 만들든지 아니면 뭐 이렇게 컴퓨터로 뭐 이렇게 하는 팀도 있고, 뭐, 공유주방에서 뭐를 만들어서 놀아먹는 것도 있고, 컴퓨터실에서 컴퓨터로 하는 이렇게 각 이렇게 알바생인지 모르겠지만은 이렇게 놀아줘서 이렇게 교육을 시키는 것 같더라고요.
네. 네. 네네. 음. 음. 네네네. 네.
이렇게 은행동굴은 이렇게 여, 여 이렇게 진행자들이 많아서 이게 잘 돌아가는 것 같아요.
어. 네.
아직까지는.
음.
근데 수정구가 조금 수진동굴이 좀 미약합니다. 아직까지는.
아, 그래요?
예.
아직까지 좀 이제 보완을 좀 더,
예, 그, 예. 예, 조금씩 시설이 틀립니다.
어떤 시스템 교류를 서로 이렇게 안 하시는가 봐요.
예.
좋은 거 있으면 같이 이렇게 프로그램을 인용하면 되는데, 음,
예, 그렇죠. 뭐, 아, 예, 예. 리모델링 좀 한 것 같아요. 수진동글 조금 옛날보다 좀 변화가 있는 것 같고, 노래방 기계도 들어와 있고, 이게 조금 조금 틀립니다.
네네네.
이게 시설 자체가.
일, 일단은 이제 은행동굴 같은 경우는 보니까 공간이 이제 스터디룸, 그 다음에 강의실, 그 북카페, 그 다음에 이제 미니운동장, 아, 그 다음에 공유 주방, 그 다음에 이제 뭐 다이닝룸 등으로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뭐 보드게임이라든가 이- 인생 네컷 뭐 그런 것도 가능하고, 또 생일 파티를 위한 뭐 다이닝룸 대관도 해주고, 포토존도, 포토존하고 즉석 사진도 찍을 수 있게끔 은행 그 동굴이 좀 프로그램이 좀 잘 되는 것 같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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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먹는 곳, 이렇게 다, 예, 예, 여러 가지가 다 있습니다. 예, 예, 예. 잘 돼 있는 것 같습니다. 짠데, 수정보다는
어, 수정 프로, 어, 동굴 부분에서 이제, 어, 어, 약간 이제 뭐 조금 성격상, 약간 지역의 특성상 조금 이제 프로그램이 좀 다르겠지만, 네네네.
다르게 했습니다.
하여튼 뭐, 어, 이런 거는 청년, 청소년들에게 아, 좀 좋은 것 같은데, 여기서도 뭐 식당도 이렇게 라면도 끓여 먹을 수 있고 그런가 봐요?
예, 다 이렇게 그 주방에 있습니다. 이게 다 요리도 가능하고 배고프면 가서 막 라면도 다 무료니까 그래서 막 끓여 먹습니다.
어, 어, 요리도 가능하고 그럴까요? 어, 네네. 그러면 을지대 같은 경우 학생들은 뭐 공짜니까 점심시간 때 와서, 어? 먹고 그러겠네.
그렇게까지는 애들은 모르겠습니다. 그까지 <laughs> 학생들 오면 난리 나죠. 다 쓸어버리지. 그. 어.
응? 먹기 좋아하니까.
예, 예, 그렇죠.
그쵸?
어, 좀 제재를 하겠죠.
어, 음, 어느 정도 이제 조금 뭐 어떤 규정적인 부분은 어, 어, 해놓은 것 같은데, 아니, 이렇게 촬영을 해, 해오신 거 보니까 좀 잘 된 것 같아요.
어.
그래서 야, 이 프로그램을 좀 더 많이 알리고, 이게 청소년들만 오는 게 아니라 학부모들하고 또 같이, 예, 같이 와서, 어, 네네네.
예, 같이 와요. 예, 같이 와서 같이 아까 여기 보신 컵에다가 이렇게 붙여서 예, 놀이도 하면서 애들하고 교육에 아주 아주 좋은 것 같아요.
같이 놀이도 하고,
저게 지금. 근데 이게 아직 홍보가 덜 되다 보니까 어?
음, 네.
좀 많이 알려줘야 될 것 같습니다.
좀 이렇게 그 성남시나 그, 그 성남시 청소년, 그 청년재단에서 이렇게 좀 동굴이란 프로그램 이게 아주 어, 좋은 것 같은데, 좀 이렇게 홍보도 좀 이렇게 홍보비도 좀 지원해 주셔서, 어?
아주 좋은 거를 예. 그 별명이 뭐였죠?
뭐요? 저요?
아니 그 뭐라 그랬어요? 저거 어, 뚜뚜께서 이렇게 아주 좋은 걸 해놨는데 말이야.
뚜뚜. <laughs>
어, 이걸 이렇게 이용을 안 가지고 그래서 또 또 <laughs> 아주 그냥 미치겠어요.
음.
이거.
아니, 이게 이제 그, 어, 우리가 조금, 어, 멀리 가자면 출산하고도 연관성이 있는 거거든요.
어? 어. 예, 그렇죠. 아주 좋은데 이거를 자,
청소년들에게 무료로 해줄 수 있는 부분, 유, 유, 유아, 아, 아, 뭐 아동 부분도 있겠지만, 학생들이 이제 뭐 유치원을 갔다든가 학교를 초등학교 뭐 방과 후 학습도 있지만 뭐 이런 부분도 정서적으로 굉장히 좀 좋지 않나.
예, 예, 예,
그리고 요즘은 이제 소가족이잖아요.
예,
자제분들이 많지 않고 이제 한 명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그러니까 외롭단 말이죠. 그렇죠? 그러면 이제 이런 데 이 동굴이라는 데를 와서 그, 어, 또래 친구들과 같이 오락도 하고 음. 게임도 하고 뭐 놀이도 하고 이렇게 프로그램에 맞춰서 즐기면 정서적으로도 안정이 되고 어, 좀 괜찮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드는데 좀 많이 활성화됐으면 좋겠습니다.
예, 그렇죠.
또 이렇게 추가적으로 또 홍보하실 거 있으면 좀 말씀하십시오.
예, 우리 투투께서 이렇게 많이 좋은 걸 많이 해놨는데, 어?
네. 왜?
좀 이거 좀 많이 이용해 주시고, 홍보도 좀 해주시고, 예?
음. 어. 네. 홍보도 하고, 어.
어, 그렇죠. 그렇게 하셔야죠.
뭐, 홍보는 뭐 예산만 주면 홍보 다 돼요. <laughs> 응? 문제는 왜냐면은 이, 그, 이억 사천이라는 일 년 예산이 음. 인건비, 임대료, 그 다음에 재료비, 응?
그렇죠.
그 다음에 이제 운영비,
현수막 좀 걸었으면 좋겠어요. 시에서 이거. 저,
현수막 지금 요즘 말 많이 나오는 무슨 현수막이에요.
예, 청소년 재단에서 돈 주고 정상적인 데 붙이는 곳에, 예, 게시대에다가 좀 청소년 무료로 이용하세요.
아, 게시대, 게시대 현수막. 아니, 아니, 게시대 이야기, 현수막 이야기하면 안 되지. 어?
게시대에다가.
아니, 버스를 하라고 그래. 버스 광고.
아, 버스! 맞아.
아, 참네, 이 사람.
맞아, 맞아, 맞아.
아, 그래.
성남시 시내버스.
아, 도, 도움이 안 되시네, 진짜.
아, 그게 최고지요. 아, 어, 그렇죠.
이게 시내버스 광고를 하셔야지.
아, 맞아, 맞아.
그래야 이 두루두루 다니지 않습니까?
맞아.
두루두루. 현수막은 딱 한 자리, 그럼, 어.
그렇죠. 어, 최고죠, 최고.
현수막은 한 자리에 딱 있는 거지만, 버스는 그 노선을 그냥 계속 다니잖아요.
그렇죠.
계속 이렇게 두루두루. 어? 시각적인 효과가 얼마나.
아, 유치원 버스. 어.
유치원 버스 말고요.
<laughs> 유치원 버스도.
시내버스.
<laughs> 아, 좀
<laughs> 예? 유치원에는 상업 광고, 버스는 상업 광고 안 됩니다.
너무, 그렇죠. 이렇게 우리도 홍보해드리니까.
네. 하여튼 뭐, 제가 이렇게 전망을 보니까, 어, 좋은 것 같아요. 어, 좋은 것 같고, 제가 봤을 때도 이렇게 프로그램이, 음.
예.
다양한 프로그램이 있고, 청년들한테도 어, 좋은 것 같습니다.
너무 좋죠.
그래서 이제 청소년, 아니, 청소년들이, 어, 이 동굴이라는 거를, 이게 동네에서 그리다.
예.
그러니까 청년들이 뭔가의 어떤 그런 작품을 만드는 어떤 정서적으로 안정이 돼 있는, 어?
네.
그런 어떤, 어, 인성적인 부분을 좀 가르치는, 어, 이렇게 인지시켜주는 음. 그런 아주 좋은 어떤, 어, 프로그램이지 않나라는 그런 생각이 들어서, 어, 우리 그 김금호 기자님께서 정말, 어, 남들이 음. 전혀 생각하지 못했던, 어, 이런 거를 아주, 어? 어, 아주 그냥 문제점 있는 것만 찾는 줄 알았더니 <laughs> 또 이렇게 좋은 것도 이렇게 찾아와 주시고, 어, 그래서 네네네 인터뷰?
예, 왜 가정의 달이니까. 어.
어.
예, 그리고 한번 저기 은행 동굴에 그 담당자가 하나 계십니다.
음.
그거 한번 인터뷰를 했는데 한번 들어보시죠, 한번.
네. 네네, 그럴까요? 아유, 죄송합니다.
은행 동굴은 어디서 운영하는 곳입니까? 음.
어, 저희는 성남시에서 저희 성남시 청소년 청년재단이 위탁받아서 은행 유스센터에서 주관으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네. 음. 음, 네. 그리고 은행 동굴은 주 이용자가 누구인지, 어린이인지 청소년인지 잘 몰라서.
음, 저희는 구 세부터 이십사 세까지 자유롭게 이용할 수 있는데요.
음.
바로 앞에 을지대학교가 있어서 오전 시간대에는 대학생들이, 오후 시간대에는 보통 초등학생, 초등학생들이 주 이용객입니다.
어, 무료인가요?
네, 저희는 모든 공간 다 무료이고요.
음. 음.
저희가 월 세 번 정도 이벤트성으로 원데이클래스를 진행하고 있어요. 그것 또한 사전 신청 받아서 무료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어. 자, 예, 잘 보셨습니다.
네.
예.
아, 뭐, 그, 저기, 그 진행, 그 운영, 뭐, 어, 어떻게 되시는 거예요?
예, 담당자 직원입니다.
아, 직원이에요?
저기 은행, 은행, 은행동글 여직원.
아. 그러니까 그 직원분도 좀 청소년들에 맞게끔 연령층을 좀 어, 젊으신 분으로 이렇게, 어, 저, 어, 어, 소통과 대화가 될 수 있게끔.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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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했습니다. 아주 열정적이세요. 저분 딱 보니까. 예.
저분이 뭐 은행동글, 은행동굴에 계시나요?
담당자입니다. 담당. 예, 은행동글 직원입니다.
어, 네네네. 아, 또 이렇게 음.
정식 직원.
인터뷰까지 또, 어, 하시고. 음. 자, 그러면은 이게 좀, 어, 은행동굴이니 수진동굴이 좀 많이 양성화되고 활성화돼서 청소년들에게 굉장히 큰 도움이 돼서, 자, 삼 호점이든 사 호점이든 오 호점이든 육 호점이든 황토길처럼 쭉쭉쭉쭉쭉, 어, 쭉쭉쭉쭉쭉 이렇게 좀 뻗어나가서 구, 구석구석에 이게 내가 봤을 때는, 어, 사실상 이거 아깝지가 않아요.
예. 그렇죠. 계속 생겨나야죠. 예. 예. 쭉쭉쭉 뻗어나가야죠, 정상. 그렇죠. 잘, 잘해놓으신 거예요, 이거.
어, 예, 예산을 써도 저 제가 봤을 때는 좀 아깝지가 않습니다. 이게 음. 이제 성남시에서 단독으로 이걸 이제 동굴을 하는 건지 아니면 국가 정책적으로 부분에서 하는 건지는 모르겠지만 네.
예, 그렇죠.
여튼간에 국가 정책적인 부분을 하더라도 성남시에서 단독으로 하진, 우리 성남시만의 그 단독으로 운영하는 게 아니더라 하더라도 이런 좋은 프로그램은 더 양성화시키고 더 활성화시키고, 어, 더 이렇게 대중화시켜야 된다.
예.
나는 그렇게 개인적으로 생각하거든요.
예.
음, 좀, 어, 그런 부분이 좀 많이, 어, 진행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어, 우리 그 성남에 있는 청소년들이 음. 정말, 어, 살기 좋은 성남, 어, 교육도시 성남, 어, 그 다음에 청소년들과 어떤 모든 복지 부분이, 어, 타 지자체보다 월등하게 우월하고 자랑스러운 성남이 될 수 있도록 좀 노력해 주셔서, 어, 많은 예산과, 어, 집행을 좀 해 주셨으면 바란다라는 게, 어, 이제 저희 개인적인 생각이죠.
생각입니다.
네네.
홍보를 좀 많이 하시고, 어.
또 우리, 우리 김 기자님도 말씀 한번 하십시오.
예, 그러니까 홍보가 너무 안 돼 있으니까 홍보를 팍팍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일단은 버스.
버스.
버스 아주 그냥 자리가 많이 남아있대요. 아주 그냥. 어? 자리가 많이 없, 핸드폰을 켜놓고 지금 방송을 하고 있습니다.
장사가 안 돼요, 장사가. 응?
핸드폰을 켜놓고.
왜 이렇게 촬영을 할 때 전화가 계속 오냐고요.
그렇지.
문의 전화가 왜 계속 와. 나 이거 전화 받지도, 아, 뭐 상담을 해줘야 되는데 이거 지금 내가 막 정신이 헷갈려요, 지금.
문의만 하고 계약서를 못 쓰고 있어요. <laughs>
이거 이야기를 해야 되는데 이거 전화는 계속 오지.
그렇죠. 예.
자, 저 빨리 이렇게 저 버스 광고 상담을 해야 되니까 <laughs> 빨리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하고, 예. 이렇게 마무리하고 다음에도 저 오월에는 음.
음.
가정의 달이니까 다음에도 봉사 방송을 한번 더 나가겠습니다.
네네. 자, 어르신들.
그렇죠. 어르신들에 대한 그러니까 봉사 방송을 한번 더 나가겠습니다.
어버이날이니까. 네네. 네네. 어리, 어, 어, 이제, 어, 이제 청, 청소년들을 했으니까 이제 어르신들을 위한 또 봉사하는 단체라든가, 네.
예. 다음 주에도 한번 기대해 주세요. 예. 예, 어르신들을 위한 봉사하는 단체라든가 그거를 지금 촬영 중이니까 좀 더 다다음 주에 한번 뵙겠습니다.
어, 네. 하여튼 뭐 우리 그, 그 김규모 기자님께서 아주 열정적이에요.
요새 홍길동이 됐어요.
뭐, 무슨 뭐, 저기 저 소래포구를 갔다 오지 않나.
아주 그냥 번쩍번쩍 하고 있어요.
어, 아유, 뭐 그냥 뭐, 어, 카메라 들고 그냥 막 다니시면서 아, 열정적으로 하시는데 열정적인 모습이 너무 아름답고요. 이렇게, 어, 적극적으로 하시는 분이 꺾이지 않고 꾸준하게, 어, 번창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께서 많은, 음, 구독도 해주시고 신청도 해주시고 어, 댓글도 달아서 많은 격려도 해주시고 그러면은 더 힘이 나실 것 같습니다.
광고도 해주시고.
하여튼 여러분들 이렇게 바쁘신 시간에 또 이렇게 우리 굿타임즈 썰레발을 시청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자, 오늘도 이제 한 주가 시작되는 월요일입니다. 어, 한 주 동안 정말 해피하시고 하시는 일 모두 잘, 모든 일이 잘 되실 수 있는 한 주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렇죠.
또 우리는 다음 주 월요일 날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